우유는 예로부터 완전식품이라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양질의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무기질, 비타민 등 각종 영양이 매우 풍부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매일 꾸준히 우유를 마시면 영양제가 따로 필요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우유는 버터나 치즈와 같은 유제품을 만들거나 빵을 만들 때도 빠지지 않고 사용이 되며 직접 우유를 마시지 않더라도 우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우유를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몸에 좋고 저렴한 우유를 어떤 것들과 같이 먹게 되면 보약이 아닌 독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절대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여덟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와 가족들을 지켜주세요. 돈이 되는 건강 정보. 첫 번째, 견과류. 일반적으로 견과류를 갈아 먹을 때 우유와 함께 먹습니다. 견과류와 우유 모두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같이 먹으면 두 배로 건강에 좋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견과류와 우유 모두 뼈에 좋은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피틴산이 풍부한 견과류가 칼슘 섭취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피틴산은 식물에 많이 존재하며 중금속과 같은 유해물질 배출에 도움을 주지만 칼슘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장내에서 우유의 칼슘과 견과류의 수산이 불용성 복합체를 형성하여 몸에 칼슘이 흡수되지 않고 바로 배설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보통 견과류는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우유와 영양적으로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줄 수 있는 다른 식품과 함께 먹는 것이 음식 궁합상 더 좋습니다. 두 번째, 매운 음식. 일반적으로 매운 음식을 먹고 난 뒤에 매운 느낌을 날리기 위해서 차가운 우유를 마십니다. 차가운 우유는 입안의 화끈거림을 잡아주고 우유 속 단백질이 캡사이신을 둘러싸 매운맛이 안 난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우유가 입안의 매운 기운을 잡아주는 것은 맞지만 위에 내려갔을 때는 다른 얘기입니다. 우유에는 단백질과 칼륨 성분이 풍부해 오히려 위산 분비를 자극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매운 음식을 먹은 뒤에 우유를 마시는 행동은 위의 점막을 더욱 자극시키게 됩니다. 특히 위염, 위궤양 환자에게는 아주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애초에 매운 음식을 안 먹는 것이 좋지만 이미 드셨다면 속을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꿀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설탕. 일반적으로 우유에 설탕을 직접 넣어 먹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커피에 우유를 첨가한 라떼에 단맛을 위해 시럽을 넣거나 우유와 설탕으로 함께 만든 디저트를 먹는 경우는 흔합니다. 우유 속의 유당은 혈당 지수가 낮은 편이어서 혈당을 비교적 천천히 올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설탕과 같이 먹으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우유의 장점이 전부 사라지며 우유의 지방은 설탕의 단맛을 감소시켜 결국 설탕 섭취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설탕은 혈액을 산성화시켜 이를 중화시키기 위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옵니다. 결국 우유로 인한 칼슘 섭취가 설탕을 같이 먹음으로 전부 물거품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네 번째, 레몬. 상큼한 맛으로 요리와 음료에 자주 들어가는 레몬은 의외로 우유와 상극인 식품입니다. 이는 우유 단백질인 카제인이 레몬의 산성과 만나면 서로 엉기면서 응고되고 결국 배를 더부룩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유의 카제인 성분은 위산과 만나면서 응고가 되고 위 속에서 뭉글뭉글해져 소화 시간을 오래 걸리게 만듭니다. 이처럼 원래도 우유는 소화가 느리게 되는데 여기에 레몬의 산성이 더해지면 소화를 더욱더 안되게 합니다. 또한 오렌지, 자두, 석류 등 신맛이 나는 과일은 레몬과 같이 소화를 어렵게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우유와 함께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시금치. 시금치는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녹색 채소류의 대표 나물입니다. 만화에서도 시금치를 먹으면 힘이 세진다고 할 정도로 영양이 좋은 식품입니다. 우유와 시금치를 직접 같이 먹지는 않지만 시금치 크림 파스타를 드시는 경우에는 결국 같이 먹게 되는 것입니다. 왜 몸에 좋은 시금치가 독이 될까요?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이 우유의 칼슘 섭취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옥살산 성분이 칼슘과 만나면 불용성 물질을 만들어 소화를 방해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결석 및 담석증까지 일으킬 수 있으므로 되도록이면 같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약. 약을 먹어야 하는데 물 대신 우유와 약을 드셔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는 약의 흡수율을 떨어뜨리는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특히 사이클린 계열의 항생제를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우유 속의 칼슘 성분이 약 성분과 결합하고 약 성분이 혈액 내로 흡수되는 것을 방해하여 결국 아무런 약효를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항생제 섭취 두 시간 전후로도 약효를 위해 우유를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우유에는 칼슘이 많기 때문에 골다공증 약과 우유를 같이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유와 골다공증 치료제를 함께 먹는 것은 금물입니다. 우유는 골다공증 치료제인 비스포네이트의 약물 대사를 방해하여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마. 우유에 생마와 꿀을 더해서 갈아 먹으면 담백하며 고소한 맛이 매력적입니다. 마와 우유를 함께 마시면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줄 아시는 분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두 식품을 같이 먹으면 몸 여기저기에 결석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마에 많이 들어있는 수산염 성분 때문입니다. 마의 수산염은 칼슘과 만나면 뾰족한 모양의 결정체를 형성합니다. 이 결정체가 체내에 쌓이면 근육통, 신장결석, 요로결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유는 대표적으로 칼슘이 풍부한 식품이기 때문에 결석을 발생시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행히 마의 껍질을 제거하면 수산염 성분은 많은 부분 제거되지만 그럼에도 많은 수산염을 많이 가지고 있는 식품입니다. 특히 고칼슘 저지방 우유는 결석을 발생시킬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조합입니다. 마 이외의 비트에도 수산염이 많기 때문에 우유와 같이 드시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고구마. 고구마를 먹게 되면 목이 퍽퍽하기 때문에 우유와 같이 먹으면 맛있을 뿐만 아니라 소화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한 만큼 위장에서 오래 머무는 식품입니다. 원래부터 소화가 어려운 고구마를 우유와 함께 먹게 되면 위산과 잘 섞이지 않은 고구마가 다시 식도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는 우유 속의 포화지방산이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 위산 역류를 유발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역류성 식도염과 비슷한 증상으로 이른바 생목이 오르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평소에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산 역류 증세가 있는 경우는 고구마와 우유를 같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고구마와 우유를 먹고 싶다면 저지방 우유를 먹는 게 좋습니다. 저지방 우유는 포화 지방산이 거의 없거나 적기 때문에 고구마의 흡수를 돕고 음식물을 잘 소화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여덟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우유지만 앞에 여덟 가지와 같이 먹게 되면 우리의 건강에 차라리 안 먹는 것보다 못한 음식이 되어버립니다. 반드시 영상을 참고하신 후 몸에 좋고 고소한 우유를 드셔서 건강을 잘 유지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같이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다음번에도 돈이 되는 건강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